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엊그저께 무인양품 무지에 가서 먹을 것들을 좀 사왔습니다. 얘는 옥수수 스낵, 얘는 완두콩 스낵, 그리고 뭔가 라면 땅 같은 것도 사왔고요. 또 얘는 팥 샌드 크래커라고 하고, 얘는 바삭바삭 다시마 과자입니다. 뭔가 튀각처럼 이렇게 과자처럼 먹는 다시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매실 캔디? 매실 이렇게 캐러멜 같은 거랑, 얘도 매실 캔디인데 얘는 좀 투명한 그런 캔디고, 젤리빈즈, 별사탕 이렇게 여러 가지를 사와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인양품 과자 맛보기 특집! 우! 네, 그래서 총 지금 몇 가지냐? 딱 9가지 과자가 있는데 얘네를 순서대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짠단으로 갈까 단짠으로 갈까? 짠단으로 가죠. 그러면 첫 번째 주자는 미니 라면! 여기 설명을 보면 면에 매콤한 맛을 가미했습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 라면으로 먹거나 그대로 스낵으로 먹어도 맛있습니다. 라면으로 먹어도 된다고? 물 부어서 먹어도 된다고? 한번 얘를, 심지어 얘 일본어로 써있는 걸 보면은 미니 라면 김치 맛이라고 해있거든요. 맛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오, 막 부서져 부서져 부셔부셔 같아. 맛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그 마요 특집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또 언어의 연금술사 아니겠습니까? 자, 부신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네 뽀빠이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 훨씬 더 짭니다. 겁나 짠 뽀빠이. 아, 그거다. 그 베이비스타 있죠? 그거에 겁나 짠맛. 약간 매운맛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저한테도 안 매울 정도니까 생라면에 라면 스프 뿌려 먹는 것보다 훨씬 짜고 짜네요. 매우 짭니다. 봐봐. 내 입맛엔 짠맛밖에 안 느껴져, 거의. 매운맛이 평 짬짬짬짬짬짬.
아, 짜.
<laughs> 그렇습니다. 겁나 짠 라면 과자. 그 다음 파워 짠을 먹었으니 우리 이제 단으로 가죠. 얘는 단팥 샌드 크래커 라고 합니다. 이렇게 샌드 돼 있는 게 초코가 아니라 단팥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전 거가 너무 짠맛이 세가지고 이거 맛이 잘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생기네. 먹어보겠습니다.
잠깐 하나 더. 자네 팥은 어디 있는가? 글쎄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팥은 그저 흔적기관일 뿐 이런 느낌인데? 그냥 이거는 쿠키 샌드의 쿠키 맛. 중간에 땅콩 크림 없는 쿠키 샌드. 크래커 샌드 속에 팥 앙금을 넣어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구워냈습니다. 일본 아이치현의 특산 과자입니다. 팥은 그저 흔적일 뿐. 콘 과자, 옥수수 과자랑 완두콩 과자가 있습니다. 먼저 콘 과자부터 먹어보도록 하지요. 부순 옥수수를 사용하여 튀기지 않고 완성한 스낵입니다. 스위트콘의 부드러운 단맛이 특징입니다. 사진은 되게 가느다랄 줄 알았는데 은근 치토스 크기. 올. 오, 그거 콘칩 냄새. 콘칩인데?
어, 나 콘칩 좋아.
좀 덜 짠 콘칩이다.
덜 짠 콘칩. 밀도가 높은 콘칩.
이거는 맛있다. 콘칩 너무 짜가지고 막 계속 물 먹게 되는데 이거는 딱 좋은 것 같네요. 완두콩 과자! 튀기지 않고 완성한 스낵입니다. 산뜻한 짠맛으로 완숙한 완두콩의 풍미를 살렸습니다. 얘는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만드는 국수, 그런 국수 같은 모양새. 어? 얘는 바사기가 아닌데? 그리고 여기서 산뜻한 짠맛이라고 했는데 전혀 짜진 않아. 완두콩 여러 개 먹으니까 완두콩 맛은 느껴지긴 한다. 이걸로 가봅시다. 저 미역귀, 다시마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집에서 심심할 때마다 주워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견과류 주워 먹듯이. 이거는 바삭바삭 seaweed. 아, 얘가 다시마가 아니라 미역이네. 미역을 뭔가 튀각처럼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과자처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건조 미역에 참깨를 곁들여 먹기 좋게 커트하였습니다. 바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오! 우왕! 우왕! 맛있어! 이거 미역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미역귀 평소에 과자처럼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안 짜! 근데 얘는 안 짜고 되게 과자처럼 달게 해놨다. 얘는 영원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뭔가 설탕을 뿌려놓은 것 같아. 맛있다. 미역 과자 맛있어요. <gasps> 근데 2,900원이야. 꽤 비싸네. 이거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탕류 4가지가 쪼르륵 남았습니다. 먼저 젤리빈즈. 젤리빈즈가 이렇게 길쭉하고 굵은 젤리빈즈입니다. 젤리에 슈가 코팅을 하였습니다. 부드러운 색조의 젤리 과자입니다. 하얀색. 얘네 색깔마다 맛이 다른 건가?
하얀색 레몬 맛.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쫄깃쫄깃. 초록색 먹어볼까? 초록색은 메론 맛. 레몬, 오렌지, 스트로베리, 멜론, 바나나, 복숭아, 포도, 바닐라 이렇게 들어가 있나봐요, 향이. 그리고 별사탕! 별사탕은 과연 별사탕 이상의 맛일 것인가? 좀 큰 별사탕이긴 해요. 하얀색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겁나 별사탕 맛입니다. 사워 플럼 절임 매실이 33.5% 함유된 매실 과육을 캔디로 하여 매실 본래의 신맛을 살렸습니다. 얘는 되게 신 매실 찐득찐득한 캔디 같은 것 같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야, 신 것보다 왜 짜? 왜 짜? 잠깐, 어! 신맛 온다, 신맛 온다. 진짜 그거 맛이야. 그 매실 절임. 일본에서 먹는 빨간 우메보시 맛. 침샘으로 바로 공격이 들어가는 그런 신맛이야. 그리고 짜! 난 이거 별로. 이건 별로일세. 우리가 아는 그 매실차? 매실청. 그 배 아플 때 먹는 매실청 그 맛이 아니라 일본식 그 우메보시 맛이야. 밥 반찬으로 먹는 그거. 짜고 신 거. 내 취향 아니야. 자, 마지막으로 얘도 매실 계열이라 조금 불안하긴 한데 매실 캔디. 얘는 씹어 먹는 게 아니라 녹여 먹는. 여기에 이렇게 투명한 사탕 안에 뭔가 냉동 건조한 매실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겉에 사탕 맛이 그 옛날 사탕 알아? 그 학교 앞에 뽑기집에 가면은 잉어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그 사탕.
어,
그냥 설탕 녹였다 굳힌 그 맛인데?
응, 응.
그리고 여기에도
응?
짜고 신 그 매실이야. 자, 이렇게 찜찜한 사탕이 입안에 들어있는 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무인양품 무지에서 사온 9가지 과자 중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거. <laughs> 미역을 좋아하는, 미역귀를 과자처럼 먹는 분들한테는 참을 수 없는 과자 바삭바삭 seaweed. 가격이 2,900원이라는 거.
그리고 젤리빈즈를 굳이 이 무인양품에서 사 먹어야 될까? 아이고, 난 잘 모르겠다. 맞아, 이것도 맛있었어. 이거 콘칩, 안 짠 콘칩, 옥수수 스낵. 이것도 맛있었습니다. 콘칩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것도 좋아하실 것에 틀림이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최악의 과자는 얘로. <laughs> 얘, 짜고 단, 얘, 짜고 시고 단 얘로. 내 취향 아니야. 난 우메보시 별로 안 좋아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